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한 달 만에 아파트 1억이 폭락한 곳이 있습니다. 거기가 그냥 지방 아파트인데 곡소리가 났습니다. 외지인들이 휩쓸고 간 자리입니다. 규제가 됨으로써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니까 아파트 살 사람이 없어요. 왜? 아파트 지금 지돈 주고 70% 주고 살 사람이 어디에 있겠어요? 옛날에는 30%만 있으면 살 수가 있었는데, 그래서 아파트를 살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고 돈 있는 사람들이 서울이고 저런 사람들이 내려가지고 충주, 청주, 충청북도, 경상남도, 전라도, 온 맛에 부산 이렇게 되면서 집을 많이 샀단 말입니다. 그때 정부가 미리 막았으면은 되는데 막지 않고 있다가 인자 막 투기과열지구로 막는단 말입니다. 그럼 투기과열지구에 대출이, 담보대출이 30%, 40%밖에 안 됩니다. 누가 사겠어요? 돈이 없는데. 그래서 아파트 값이 1억이나 폭락했습니다. 그러고 지금 창원은에 그랬지만은 대구, 광주, 충북, 청주, 전라도 전부 다 지금 지방에서는 아파트 값이 하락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서울 사람들이 돈주들이 내려가지고 한번 휩쓸리고 갚이고 그 뒤에 정부가 투기과열지구로 만들었다는 겁니다. 처음부터 투기과열지구로 만들었으면 정부가 이런 사태는 안 온다는 겁니다. 부동산에 대해서, 아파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청와대 앉아있으니 장관이고 차관이고 수석이고 그러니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지금 본인 부담금이 70%, 80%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아파트 사겠어요? 경남 창원시 의창구라는 데는 지금 1억이 폭락 내리뺐습니다. 그래도 살 사람이 없습니다. 이것을 빨리 했으면은 이만큼 올라가지도 않게 막을 수 있었습니다. 지금 국토부 장관이나 국토부 차관이나 국토부 있는 사람들이 부동산 부자도 다 모르는 사람들 앉아 있는 거예요.